요한복음 2장 시작할게요. 1절 제목은 가나의 혼례, 혼례. 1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서, 자, 여러분 혼례에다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혼례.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혼례는 뭘까? 이게 육적으로도 해석이 되고 영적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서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 갈릴리 가나에 같이 계시고, 2절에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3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자, 여러분 포도주에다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포도주는 뭘까요? 자, 이 성경 해석은요, 자기의 영적인 실력대로 수준대로 푸는 거예요. 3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무슨 말일까요? 포도주가 없다. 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예수님이죠. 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5절 예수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야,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6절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두세 통이 들어가는 돌 항아리 6개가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다 동그라미 쳐봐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물을 채우니 8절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하심에 그 돌 항아리에 물을 연회장에 갖다 주었더니 9절 연회장은 물론, 연회장이 여러분 뭐예요? 연회장? 이게 연회 장소가 아니라 이게 제가 자세히 읽어보니까 연회를 집회하는 그 장, 우두머리. 연회장이더라고요. 소장, 대장, 백부장 하듯이 <laughs> 장, 병원장 하듯이 장이더라고요. 연회장은 연회를 주관하는 사람이죠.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서 10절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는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자, 표적, 첫 번째 표적에다 동그라미 쳐봐요. 뭘까요? 첫 번째 표적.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예수님을 믿으니라.
12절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자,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갈릴리 가나에서 혼례가 있어서 예수님이랑 어머님이 거길 가셨는데 거기 혼인잔치 집에 포도주가 없대요. 포도주가. 그래서 예수님 엄마가 야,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했더니 예수님이 4절에 내 때가 아직 안 되었다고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하시죠. 근데 예수님이 그 항아리에 갖다 물을 채워라 하고 그 항아리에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니까 그 포도주가 맛이 너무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좋은 거예요. 자, 여러분 포도주, 혼례, 첫 번째 표적 이게 다 뭘까요? 자, 여러분 말 안 해요? <laughs> 아무도 몰라요. <laughs> 이거 진짜 포도주를 아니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거죠.
진짜로요?
그러니까 그 진짜 물을 포도주로 바꿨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갖다 주니까 먹어보고 이야 어쩌면 너는 갈수록 더 좋은 포도주를 내오냐. 이제 먹고 나서 취하면 나중에 뭐라 그래요? 아까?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하면 품질이 떨어지는 포도주를 주는데 너는 더 좋은 포도주를 나중에 갖고 온다 그러죠 지금. 자, 그리고 11절에 신기한 말씀하세요. 이 표적을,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에서 행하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자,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그의 영광, 이게 누구의 영광을 나타냈을까요? 그가 누굴까요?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를 믿었대요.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죠. 네. <laughs> 자, 여러분 봐봐요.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저 좀 보세요. 그만 보고. 거기 그만 보고 저를 봐봐요. 예수님이 봐봐요. 죽은 사람을 막 장례식을 치르러 가는 도중에 죽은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된 사람을 막 살리죠. 그러면 자, 그리고 또 나병 환자를 병을 낫게 고쳐줘요. 표적이죠, 표적. 자, 그리고 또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예수님이 눈을 뜨게 만들어요, 이렇게. 그리고 귀머거리, 말 못하는 벙어리를 예수님이 기도하셔갖고 귀가 들리게 하고 말을 하게 하고 절름발이도 못 걷는 사람도 걷게 만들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이런 표적을 행하시죠, 표적. 그 표적을 왜 행하실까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예수님이 자, 여기 그 죽은 아들을 관에 이렇게 싣고 가는 그 아들을 장례식 치르러 가는 그 아들을 기도해서 살렸어요. 표적이 일어났죠. 표적이 일어난 게 우리들과 무슨 상관이에요? 예수님 막 기적을 일으키시잖아요. 파도를 잠잠하게 하고 표적을 일으켜요. 그게 어쨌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아니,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시잖아요. 만약에 모세가 홍해바다를 갈랐어. 이거 엄청난 표적이죠.
네.
그런 표적이 일어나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laughs>
그를 따른. 그를
그를 따른다. 모세를 따라간다.
모세 때는.
그렇지. 모세 때는 모세를 따라가. 예수님이 막 죽은 사람을 살려. 막 맹인데 눈을 뜨게 만들어. 이런 기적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저 사람 눈 뜨게 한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laughs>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쨌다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메시아가 땅에 나타나서 다른 사람은 못하는 표적을 행하잖아요. 표적을 행하는 목적이 있어요. 병을 고쳐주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는 그 표적을 행하시는 목적. 그게 뭐냐? 아니, 사실 생각해봐요. 저 사람이 나병이 고쳐지든 말든 저 사람이 맹인이었는데 눈을 떴어. 그게 나랑 상관이 있어요? 저 사람이 눈 뜬 거랑 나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메시아가 땅에서 그들에게 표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목적은 메시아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자다. 메시아가 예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적과 표적을 행하시는 목적은 메시아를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표적을 행하시는 목적이라고요. 그죠? 아니, 저 사람이 소경이 눈을 떴어. 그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무 상관이 없이 저 사람이 눈 뜬 거랑 나의 구원이랑 상관이 없어요. 저 사람이 눈을 떴어. 그러면 헉, 과연 저 예수는 누구이기에 날 때부터 소경인 자를 눈뜨게 한단 말인가 해서 그 표적이 문제가 아니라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뭘 믿어요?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함께 오셨구나. 그걸 믿는 거예요. 그 보낸 자를 믿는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 다시 표적을 행하는 목적은 뭐라고요?
보낸 자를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에요. 그죠? 아니, 저 나인성 과부의 아들 관짝에다 싣고 가는데 그걸 살렸어. 아니, 죽은 사람이 살든 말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표적을 행하시는 목적을 그걸 통해서 내가 메시아를 믿게 만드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요한복음 2장에도 보면은 11절 예수께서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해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랬죠. 첫 번째 표적은 뭐였을까요? 그러니까 물 항아리에 그러니까 물을 담았는데 얘가 포도주로 변한 거. 이거 기적이죠. 표적이죠. 남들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서 이게 첫 번째 표적이었대요. 이거를 보고서 사람들이 이야, 예수 대단한 사람이네. 물을 포도주로 바꿔. 그래서 이거 뭘 보여준다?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냈다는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도 되고 보낸 자가 누구인지를 그 영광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그를 믿게 만들었다 그랬죠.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고 보낸 자를 믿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1장에 어제 제가 요한복음 1장에 해드릴 말씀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 못했거든요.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의 영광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이게 예수님 자체가 예수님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만들어져서 온 건데 예수님 자체가 어떻다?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자, 그리고 또 아래 가서 보면은 18절에도 사도 요한이 기록을 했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보기를 뭘로 봤다? 하나님 자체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걸 확실하게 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게 너무 중요한 게 있어요. 보낸 자를 대할 때 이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를 예수님 안에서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육적으로 보면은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처럼 보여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육과 영을 분간해서 잘 봐야 돼요. 아, 요한복음 1장이 너무 많았는데 넘어가고요. 자, 요한복음 2장 1절 여러분, 혼례가 있었다. 혼례. 혼례의 청함을 받았다. 3절 포도주가 떨어졌다. 자, 여러분 혼례가 뭘 상징하죠? 혼례? 육적으로, 일단 육적으로 보면 혼례, 그럼 결혼식이죠. 그리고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러면 그 잔치집에 뭐 술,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 말이고, 예수님이 물을 채웠는데 그게 포도주로 만들어서 갖다 줘서 기적을 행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육적으로. 자, 이걸 영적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혼례가 영적으로 해석하면 뭘까요? 혼례.
잔치? <laughs>
그러니까, 자, 만약에 요한계시록에 천년 역사 혼인잔치 한다고 그러거든요. 요한계시록에 혼인잔치가 나와요. 혼인잔치. 천년 역사, 휴거, 혼인잔치. 그럼 땅에서 혼인잔치가 뭐예요? 혼인잔치? 맨날 맨날 시집장가 가는 거예요, 남자, 여자.
휴거.
자, 휴거가 무슨 말일까요? 혼인잔치라는 말. 혼인잔치라는 말은 하나님을 신랑으로, 땅의 상대체를 신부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이 신랑 신부가 돼서 하나가 되는 게 이게 혼인잔치예요. 자, 여러분 혼인잔치를 육적으로 보면은 남녀가 결합해서 같이 잠을 자고 뭐 이런 건데 그게 아니라 영적으로 혼인잔치는 뭐예요? 그럼 하나님과 인간이 혼례를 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혼인잔치가? 혼인잔치라는 거는요, 말씀잔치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죠. 그럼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죠. 이게 하나님 신랑과 땅의 신부가 하나 되는 거예요. 다시 뭐라고요? 하나님은 뭘 준다? 말씀을 주신다. 그럼 땅의 신부들, 인생들은 뭐 한다? 말씀을 받아들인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봐봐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 몸을 가지고 하나님 정신, 사상, 하나님 뜻, 하나님 지혜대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내가 결합이 됐죠. 이게 혼인잔치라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혼인잔치는 말씀잔치다 그러셨어요. 자, 다시 중요한 거예요. 혼인잔치는 뭐다? 말씀잔치다. 그러니까 말씀을 주시면 우리는 뭐 한다? 그러니까 말씀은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말씀을 주시면 나는 말씀을 받아들여요. 나의 영혼 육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이게 하나님 신랑과 땅의 신부가 일체된 거. 이게 혼인잔치예요. 이게 혼례예요. 자, 그래서 이 장에 보면 이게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다. 이것은. 근데 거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청함을 받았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다. 여러분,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잘 들어봐요. 요한복음 15장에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그랬죠.
음.
예수님이 포도나무예요. 그러니까 포도주는 뭘 상징하겠어요?
말씀을 상징하는 거죠. 말씀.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다. 그러니까는 오늘 말로 하면 여러분 저를 봐봐요. 여러분이 예전에 과거에 어떤 교회에 가봐요. 교회에 갔어요. 그게 혼인잔치에 참여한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러 갔잖아요. 혼인잔치에 참여했다고요. 근데 가서 들어보니까 말씀이 너무 맛있고 달콤했어요? 과거에? 어땠어요?
새로웠죠.
아니, 뭐라고요? 새로웠다. 아니, 과거에 <laughs> 기존 종교 세계에 뭐 불교를 가든지 이단 종교를 가든지 기존 기독교를 가든지 이렇게 자기가 어떤 말씀 잔치에 참여하면 그게 영적으로는 혼인잔치에 참여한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그게 혼례예요. 사탄의 말을 받아들이면 나는 사탄과 결혼을 하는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 기존 종교 세계에서 과거에 말씀을 들으러 갔다, 이게 혼인잔치에 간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기존 종교 세계에 말씀을 들으러 갔을 때 그 말씀이 참 맛이 있었냐고요. 어땠어요, 여러분들?
아니요. 맛이
<laughs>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죠?
졸리기만 하고.
그죠? 졸리기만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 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아, 지금 여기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말씀이 시시하다, 이 얘기예요. 영적으로 해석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4절에 아, 내 때가 아니다 아직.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직 말씀을 선포하실 때가 아닌데 어머님이 말씀하시니까 항아리에 물을 갖다 채워라. 여러분 항아리가 나오는데 7절에 항아리는 뭘 비유하죠? 질그릇 깨뜨린다 그러잖아요. 항아리. 항아리가 뭘 비유할까요? 이거 사람입니다. 사람.
아.
요한계시록에 보면 질그릇 깨뜨리는 철장 권세라고 그랬어요. 철장 권세, 이건 말씀이고 질그릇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기존 인생들의 고정관념을 깨부수는 거. 이거를 철장 권세로 항아리랑 <laughs> 질그릇을 깨부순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항아리는 사람을 비유하는 거예요. 아, 7절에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해주신 거겠죠. 말씀을 해주시고 8절 예수님이 해주신 그 말씀 포도주를 가서 그들에게 전해주니까 10절에 예수님이 전해주신 그 말씀이 얼마나 신비하고 오묘하겠어요? 기존 종교에서 듣도 보도 못한 엄청나게 맛있는 말씀을 꺼내줬겠죠. 그러니까 11절 영적으로 해석하면 이 첫 표적은, 이것은 예수님이 첫 번째로 메시아만 갖고 있는 말씀의 마패를 꺼낸 거예요.
음.
메시아의 마패는 뭐다?
말씀.
말씀이다.
자, 여러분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11절 예수께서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니 그의 영광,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 거예요. 그랬더니 말씀을 들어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은 겁니다.
음.
자, 여러분 저를 잘 봐봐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십니다. 봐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표적을 행했다. 이 표적이랑 예수님이 말씀을 줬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거 표적입니다. 자, 그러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표적이 여러분을 구원, 휴거, 영생으로 이루어요? 아니면 여러분에게 말씀을 줘서 여러분의 정신사상, 행동이 변화되게 하는 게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요? 죽은 사람을 살리고 맹인을 눈뜨게 하는 표적이에요? 아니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표적, 어떤 게 커요?
말씀 듣고 변화되는.
말씀이에요. 말씀. 그죠? <coughs> 세상에 파도가 잠잠게 되든 홍해바다가 갈라지든 홍해바다가 매일매일 갈라져 봐요. 그러면 여러분이 휴거 영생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게 아니에요. 표적, 홍해바다가 갈라졌다 그러면 모세를 믿는 거예요. 표적을 행하는 모세를 믿고 모세의 말씀대로 듣고 따라서 가는 거. 그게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적과 기적, 표적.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요. 잘 들어야 돼요. 사람이 병이 나아졌다, 병 고침을 받았다, 이 표적을 이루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계속해서 보낸 자를 믿을 것 같아요? 믿다가 말다가 그런다니까요. 그러니까 병 고침을 낳는 표적을 왜 한다? 그 표적을 통해서 메시아를 믿게 만드는 그게 목적인 거예요, 여러분. 메시아의 말씀을 듣게 만드는 거. 말씀을 듣고 정신사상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고 영혼이 변하는 그게 구원과 휴거와 영생이에요. 그러니까 메시아의 마패는 뭐다?
아멘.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게 마패예요? 병을 고치는 게 마패예요? 아니, 그거는 그냥 메시아를 믿으라고 그냥 하는 거고, 메시아의 마패는 뭐다? 핵심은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11절에 예수의 이 첫 표적, 이게 예수님 말씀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자, 왜냐하면 1장 1절에서도 1장 1절 말씀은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음.
말씀은 하나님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시아를 알아보는 표적은 뭐다? 메시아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기준이 뭐예요? 저 사람이 죽은 자를 살리나 그걸 봐요? 저 사람이 신유의 은사가 있나 없나 그걸 보는 건가요? 메시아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어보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왔는지, 아니면 이단 종교의 말씀을 가지고 왔는지, 그냥 인간의 소리로 하는 그런 말씀인지, 도덕 그런 말씀인지, 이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말씀을 분간하는 게 메시아를 알아보는 표적의 마패예요. 넘어갈게요. 영적인 것까지 좀 설명을 깊이 했어요. 자, 13절 할게요.